안녕하세요. 맛쟁이에요. 집에서도 맛있게 먹는 들깨 순두부탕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중불로 불 올리고 국물용 멸치 5개, 다시마 2개 넣고 국물 육수 먼저 끓여 볼게요. 물은 500ml 넣어주시면 돼요. 국물용 멸치 똥 따서 사용하면 더 깔끔한 맛이 좋아요. 뚜껑 덮고 보글보글 끓여 볼게요. 물이 끓는 동안 재료 준비합니다. 버섯 한 팩, 2주먹 정도 되는데 밑동 따서 씻어서 이렇게 좀 찢어서 준비할게요. 저는 이 버섯 사용했는데 팽이버섯이나 다른 어떤 버섯 다 괜찮아요. 양파는 반 개 착착착착 잘라주세요. 대파는 2단, 2주먹이었거든요. 자르고 나니까 2주먹 이렇게 조금 크기 손톱만큼 착착착 잘라서 준비. 그 사이에 보글보글 다 끓었어요. 그러면 멸치망 다시마 꺼내고 멸치액젓 1큰술, 그리고 국간장 1큰술 넣어서 간을 하고 깔끔한 맛을 위해서 다진 마늘도 1큰술 넣어서 육수 맛내기 할게요. 양파 준비했던 거, 대파 준비했던 거. 이게 너무 간단한 게 따로따로 넣지 않고 한 번에 끓은 다음에 간도 하고 야채도 다 넣어서 다시 한번 국물을 조금 우려내 주는 거거든요. 버섯까지 다 넣고 이렇게. 그러니까 완전 간단하죠. 10분 안에 다 끓일 수 있어요. 순두부도 반 잘라서 바로 넣어줄게요. 모양 내려고 먼저 자르면 편한데 그러면 조금 번거로우니까 그냥 순두부 넣어서 여기서 이렇게 숟가락이나 국자로 조금씩 이렇게 잘라주면 먹기 좋아요. 그리고 보글보글 끓여줄게요. 중간에 후레쉬가 한번 나가서 살짝 영상이 어두운 거 이해해주세요. 들깨가루는 7큰술 넣었는데 혹시 원하시는 대로 더 걸쭉한 걸 원하시면 들깨가루 더 넣으시고 찹쌀가루 한 스푼 넣어도 좋아요. 잘 섞어서 중불에서 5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청양고추, 소금, 후추 간 해서 마지막에 먹으면 돼요. 청양고추는 매운맛 싫어하시면 안 넣어도 되고 간 보고 소금 추가, 먹기 전에 바로 후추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 완전 맛있어요. 꼭 해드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